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. おはよう, Good morning, Guten Morgen. 저 이제 일요일 동행 로또 인터넷으로 온라인 복권을 올려드릴 거고요. 날씨가 이제 밤에는 좀 선선해서 어제는 에어컨을 끄고 밤에 창문을 열고 잤는데요. 또 밤에 벼락이 조금씩 치더라고요. 이 벼락이 돈벼락이길 바라봅니다. 구독자님들 어제 좋은 주말 보내셨는지 궁금하고 어제 또 로또로 좋은 결과가 있으셨는지 궁금하네요. 이렇게 하루하루 저는 로또를 소액으로 구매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저에게도 언젠가 행운이 <clears throat> 찾아오길 바라고요. 구독자님들도 꼭 1등 당첨의 행운이 깃드시길 바라봅니다. 그럼 로또 올려드리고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